최근 폭염이 보름가량 이어지면서 제주 연안바다의 수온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또 가뭄도 확산되면서 밭작물의 피해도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김항섭 기자입니다.
연일 이어지는 불볕더위에 바닷물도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일주일 사이 제주 연안 수온이 삼, 사 도나 오르면서 국립수산과학원은 올 들어 처음으로 제주 연안에 고수온주의보를 발령했습니다. 수온 상승에 양식장들은 비상이 걸렸습니다. 양식 넙치의 폐사를 막기 위해 차광막을 설치하고 사료 공급을 줄이며 바싹 긴장하고 있습니다.
태풍이 이렇게 올라오면서 갑작스럽게 수온이 상승해서 이십육 도에서 한 이십팔 도 정도가 지금 제주 연안에 분포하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난류의 영향을 좀 더 받게 되면 좀 더 올라갈 것으로 예상은 되고 있습니다.
토양도 뜨거운 태양 앞에 메마르기는 마찬가지, 뜨거운 햇볕에 당근밭은 거북이 등마냥 갈라지고 바싹 말라버린 흙은 손가락 사이로 흩어져 날립니다. 예년 같으면 이미 당근을 파종해야 할 시기지만 좀체 비가 오지 않아 씨앗을 뿌릴 엄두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재차 파종이 들어갈 확률이 많다고 봐야죠. 씨가 자라질 못하니까. 제일 걱정은 비가 와야 돼요. 그래야 농, 농민들도 살아가죠.
제주농업기술원이 도내 서른 곳의 토양 수분을 측정한 결과 제주시 동명리와 서귀포시 위미리 등 두 곳에서 가뭄 현상이 나타났고 일곱 곳에서는 초기 가뭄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당분간 제주 지역에 폭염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면서 제주 곳곳에 피해가 우려됩니다. 엠비씨 뉴스 김항섭입니다.